누나 음방 봐야 돼.
드라마 봐야 돼. 중요한 장면이었는데.
아이, 조그만 게 무슨 드라마야. 들어와서 자, 키 커야지. 어?
키는 내가 더 커.
뭐? 이게 뭐? 뭐야, 내가 이 분 더 누나야?
이럴 때만, 이럴 때만.
잠자는 사자를 건드렸겠다.
건든 건 너지. 나도 못 참아.
너, 너 일로 와. 내놔. 아, 내놔. 이게 싫어. 아, 왜 이렇게 힘이 세? 아, 진짜.
컷! 오케이!
이 무슨 머리가 돈다 돌아 아주. 너 고생했어요. 괜찮아?
응, 괜찮아. 어, 졸렸는데 잠이 확 깨네.
졸린다?
못 잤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아, 아, 힘없어 못하겠어. 쉬자 좀.
풀만 먹었더니 좀만 움직여도 지네.
그날의 치킨이 눈앞에 아른거린다.
조용히 하시고 물배나 채워. 응? 아, 러브바이러스? 카메라 마사지 받더니 마 완전 예뻐졌어.
시청률도 잘 나오던데. 이마 완전 뜨겠는데?
둘이 연락은 해? 마 엄청 바쁜 거 같던데.
그럼 연락하지.
에이, 그러다 까이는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정색까지. 농담이야, 농담.
형, 씻으러 가자. 간만에 세영 형이랑 라디오.
아, 잘하고 와.
우리 간다.
멋지게 한 방 날리고 다 정리했다 생각했는데 한심하다 이유진.
그니까.
또 밤샘?
얼른 들어가 쉬어.
어, 피곤하겠다. 어.
어. 뭐냐?
려경은 찐배우야. 그치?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우리가 여기서 음, 이렇게 어?
피곤하지만
어?
나의 사랑하는 동생들을 위해서라면.
음, 역시 우리 형은 달라. 배우야 배우.
<laughs> 괜히 쫄았네. 역할에 집중 좀 해라. 응?
내 역할 아닌데.
아! 으유, 너 또 땡땡이 까냐?
아니거든.
뭐가 아니야. 엄마한테 꼰지르진 않을게. 너 용돈 좀 남았지? 어쭈? 누님한테 주고 가라.
도마하?
두 분이 훌륭하시니까.
우리 소속사에서 까일 때부터 알아봤다니까. 팔려간 것도 하필 오메가야. 더럽게 안 풀려.
마만큼 열혈 연습생도 없었는데.
그만큼은 나도 굴렀거든. 그래, 현호야. 너도 그만큼 연습했지. 썸도 열혈로.
그니까 똑바로들 해. 어디서 돈 많이 준다고 꼬이면 현혹되지 말고. 너희들 아직 그릇급도 안 돼. 괜히 여기저기 기웃대다 빚만 지고 골로 가는 거야. 회사에서 키워줄 때 잘하라고. 딴 생각들 말고. 알아들어?
네. 오늘 힘들었지? 마을은 어때? 시트콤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걱정이네. 여보세요?
넌...
어?
나도 오메가였어.
미안, 현지야. 현지야.
아, 맞다.
네, 그때 처음 연기한다고 응원차 왔었거든요.
아유, 싹싹하네 쓸만해서 딴 감독 소개 좀 시켜주려고 그랬거든.
잘 해결될 겁니다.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 떨어지기 전에 얼른 들어가시죠, 감독님. 아, 그러시죠. 돌아왔어.
지냈을 때.